네, 반갑습니다. 오씨아줌마입니다. 자, 오늘은 유튜브 동영상을 올릴 때 어떤 특정한 주제가 좋은지 아니면 이것저것 다 올리는 게 좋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유튜브 뭐 법칙이 있겠습니까? 막 올리면 되겠죠. 하지만 요거는 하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양띵님이나 김이브님이 자신의 일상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실제로 양띵님 같은 경우에는 어, 사생활 관련된 유튜브 채널이 따로 있습니다. 그럼 사람들이 엄청 열광을 하고 궁금해하고 또 거기에 대한 또 답변은 또 양띵님이 주시고 뭐 이런 커뮤니케이션이 어, 자동적으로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제가 저처럼 유명하지 않은 사람이 제 막 일상을 막 올렸어요. 오늘은 밥 뭐 먹고, 오늘은 어디 가서 쇼핑하고, 오늘은 또 뭐 하고 놀고, 영화는 뭐 봤고, 막 이런 내용을 막 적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제 일상에 대해서 양띵님처럼 궁금해할까요? 절대 안 궁금하시겠죠. 양띵님의 일상이 궁금한 이유는 양띵님이나 김이브님 같이 자신의 브랜드가 공고해졌을 때 그 팬들을 위한 일종의 서비스입니다. 그러니까요, 마인크래프트로 인기를 얻은 양띵님이 팬들을 위해서 서비스하는 것이 양띵의 사생활이고, 김이브님 같은 경우는 방송을 즐겨보고 유튜브를 구독하는 팬들을 위해서 자신의 사생활들이 공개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저처럼 브랜딩이 되지 않았는데 사생활을 공개한다, 아니면 이것저것 다 올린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제 채널을 구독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아니겠죠. 그래서 물론 여기에는 이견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요, 일단 하나의 주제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컨텐츠를 올려서 아, 오씨 아줌마는 마케팅하는 유튜브다, A라는 유튜브는 뭐하는 곳이다 라는 인식을 정확하게 새겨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굳이 여러분들이 연예인도 아닌데, 여러분들의 추종자들이 없는데, 여러분들의 팬이 없는데, 여러분들의 일상을 관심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 주제에 대해서 이 유튜브는 어떤 곳이다 라는 브랜딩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의 유튜브에 팬이 생기고요, 팬들을 위한 다양한 서비스들은 일상 이미지, 브이로그 등등을 통해서 다시 제공해 주시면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것저것 찍는 짬뽕 블로그고 일상글을 올렸다, 그렇다면요, 여러분들의 유튜브 채널은 왜 구독해야 될까요? 구독할 이유가 question mark입니다. 그래서 컨셉 있는 유튜브 채널 운영, 그래야 구독자도 지속적으로 늘어납니다. 여러분들은 제 유튜브 채널에 유튜브에 대해서 배우기를 원했지 제가 점심때 뭐 먹고 제가 애들이랑 어디 놀러가고 이런 거 관심 없으시잖아요. 그것만 보셔도 아시겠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씨아줌마입니다. 제가 앞에서 유튜브 상위 노출의 세 가지 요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키워드, 조회수, 시청시간, 그리고 가장 영향을 크게 미치는 건 시청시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런데